마가복음 7장 후반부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7절, 굉장히 짧은 본문에 소개되지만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이기도 해요. 인내, 믿음, 지혜, 그리고 어떤 용기, 이런 덕목을 가지고 예수와 논쟁을 벌이고 예수를 이긴 사람으로 등장하거든요. 그런데 동일한 여인이 마태복음 15장 21절 이하에서는 가나안 여인으로 바뀝니다. 정말 주민등록 등본을 떼면 동일인이에요. 주민등록 번호도 똑같고요. 그런데 얼굴, 옷차림, 하는 어떤 행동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다른 여인으로 다른 이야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본문으로 수평 비교하면서 저와 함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을 두 페이지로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우선 마가복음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떠나사 두로 지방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다음에 한 집에 들어가셔요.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고 숨었던 거예요. 근데 한 여인이 여기를 찾아 들어옵니다. 왜? 예수의 소문을 들었대요. 직역을 하면 그에 대하여 듣고, 여기 아쿠사사 들었다. 마가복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마태복음에서는 다 생략하고 있죠. 자, 기본적으로 이 여인은 헬라인인데 수로보니게 족속, 어떤 인종적으로 말할 때 시리아 페니키아, 바로 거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은 한 집 안에서 벌어진 비밀스러운 사건이에요. 예수님 당신이 정체를 감추시려고 했고, 그러나 이 여인은 이 소리를 들어요. 그리고 소리의 진원지를 찾아가요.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찾아내고, 그리고 사건을 일으킵니다. 여기 들었다. 마가복음에서 굉장히 특별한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마가복음 어떻습니까? 4장 20절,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첫째 말씀을 듣고, 두 번째 받아들여, 그리고 세 번째 결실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여기 수로보니게 여인과 더불어 마가복음에서는 5장의 혈루증 여인, 그리고 10장의 바디매오, 이 세 사람이 예수에 대하여 듣고 그 다음에 아주 무지무지한 노력으로 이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을 증명해요. 그리고 자기 인생의 어떤 들판에서 어마어마한 이 100배의 결실을 마침내 이뤄내요. 그래서 이 여인도 듣고 이 모든 것을 사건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으로 가볼까요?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자, 두로가 두로와 시돈으로 확대됐고요. 자, 한 집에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나 숨길 수 없더라. 자, 이런 어떤 비밀스러운 모티프를 마태는 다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할 때에 앞에 보라, 이두라고 하는 어떤 이 관형적인 용법으로 마태가 자주 사용하는 건데 여기 우리말 번역에서 빠뜨렸어요. 굉장히 큰 실수입니다. 마태는 독자들의 주목을 끌기 위해서 중요한 인물을 등장시킬 때는 언제나 이두 이렇게 보라, 연극으로 말하면 아주 각광을 그러니까 막 굉장히 섬세하게 비춰주는 거예요. 한 사람의 등장을 돋보이게 만드는 마태의 방식이죠. 마태는 이 단어를 64회 정도 사용하는데 우리말 번역에서는 한 42회인가 44회인가를 다 빼먹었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가나안 여자 하나가, 여기는 수로보니게 여인이 가나안 여인으로 바뀌었네요. 그 지경에 나와서, 자, 마가복음에서는 들어가고 또 여인도 마침내 집으로 들어가서 예수를 만나잖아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도 나가시고 그리고 이 여인도 그 지경에서 나오고 결국 마가복음에서는 집안에서의 사건이 되지만 마태복음에서는 길 위에서의 사건이 됩니다. 그래요. 그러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방 땅에 들어가서 어느 집에 들어가시는 그런 어떤 불법, 몸을 부정케 하는 그런 일을 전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듣지만, 여인이 소리를 듣지만 마태복음에서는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불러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말로는 그렇게 번역이 됐습니다만은 끼리에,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이중으로 부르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끼리의 주님이십니다. 구약적인 배경으로 말하면 나의 여인, 나의 하나님 이런 뜻이죠. 그리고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의 메시아여 이 뜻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자, 여기 흉악하게, 이 κακῶς, 이 부사입니다. κακῶς, 흉악하게라고 번역하면은 약간 좀 약간 인격적인 뭐랄까요, 그런 평가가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거보다는 좀 심하게, 독하게, 아주 과도하게 이런 뜻이에요. 자, 한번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 직역을 하면 더러운 영을 가진. 자, 왜 더럽다라고 하는 말을 쓸까요? 귀신 이야기 나오면 마가는 상습적으로 더럽다, ἀκάθαρτος, πνεῦμα, 자, 이런 말을 사용하기는 해요. 더러운 영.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앞에 23절까지, 1절부터 23절까지가 정결 논쟁이잖아요. 예수께서 공격을 당하시는데 제자들이 어떤 씻지 않은 손, 부정한 손으로 먹기 때문에 그 부정함, 여기서도 부정한 영, 다시 말해서 이 정결의 이슈가 지속적으로 마가복음에서는 계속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부정한 이방인, 이 더러운 이방인에게 예수께서 손을 펴고 은총을 베푸시느냐 마느냐. 자, 여기 이 어떤 더러운 요 말이 κακῶς, 독하게, 아주 극심하게, 아주 위중하게, 네, 이런 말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어떤 정결 이슈, 이 퓨리티, 정결의 어떤 그런 쟁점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더욱이 이 마태는, 자, 마가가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 이 간접화법으로 간단하게 처리된 것을 마태는 세 줄로 표현을 했습니다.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 정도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주 거대한 어떤 추가물이 있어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오니 아 시끄러 죽겠습니다. 그를 빨리 보내버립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린 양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자, 이 모든 일들이 지금 가나안 여인 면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인에게는 적어도 세 개의 거대한 장애물이 놓이는 거예요. 뭘까요? 첫째, 예수의 침묵입니다. 여인은 간절하게 요청하지만 예수는 정말 정내미가 떨어질 정도로 냉정한 사람이에요. 아주 전혀 대꾸조차 안 해요. 그런데다가 더 큰 장애는 뭘까요? 제자들이 선생님에게 가가지고 주님에게 가가지고 청합니다. 저 여자, 시끄럽습니다. 뒤에서 따라오는데 이거 모냥 빠지고요. 그러니까 빨리 보냅시다. 아주 싹둑 잘라버립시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큰 장애물은 예수님 당신이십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예수께서는 아주 분명하게 입장을 천명하셔요. 나는 저런 여자 상대하지 않겠다. 자, 이 모든 장애가 여인의 면전에서 여인 앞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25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여기 절하여는 프로스쿠네오, 경배하다, 예배하다라고 했어요. 주여, 저를 도우소서. 자, 전체적인 문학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하늘색 배경을 깔은 이 두 개의 구절은 여인의 간청입니다. 여인의 간청을 뭐랄까요? 샌드위치로 해서 가운데에, 샌드위치라고 하는 이런 기법은 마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것이지만 가운데 세 개의 거대한 장애물이 놓여 있습니다. 이 장애물에 이 여인이 뭐랄까요? 지지 않는다는 것을 뜻해요. 마태는 이 전체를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뭐냐면 주여라고 하는 칭호입니다. 이것은 나의 하나님 이런 뜻이지만 마가복음 전체에서는 조금 이따 이 칭호가 나올 거예요. 주여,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을 수 있나이다 할 때 주여라고 부르거든요. 마가복음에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이 유일하게 그리고 최초로 부르는 칭호가 됩니다. 그런데 마태에서는 아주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이 여인이 주여, 그 이스라엘의 메시아여, 주여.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설명을 빠뜨렸네요. 가나안 여자. 왜 수로보니게 족속 이 명칭이 가나안 여자로 바뀌었을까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가나안 하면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떤 땅입니까? 이스라엘에게 적이면서 철천지 원수예요. 그런 개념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후반부를 볼까요?
자, 이 이야기의 마지막 페이지이고 후반부입니다. 마가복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제가 여기 주황색 글씨와 노란색 바탕으로 마크한 부분은 다 식탁교제의 어떤 문학적인 모티프입니다. 분명 마가는 예수님의 어떤 귀신을 쫓아내시는 행위, 그것이 여인에게 미치는 어떤 그 결과의 의미를 빵, 식탁교제로 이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 모든 사건은 여인에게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것은 생명이고 그리고 건강이고 그리고 모든 좋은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 빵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의 본문에서는 이 자녀, 그 다음에 개들, 굉장히 아주 대립상으로 나옵니다. 특히 어떤 전체적인 그 구성으로 볼 때에 27절과 28절은 겉으로는 부드러운 이야기지만은 속으로는 날선 대화예요. 예수께서 먼저 도발하시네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러나 여자는 결코 물러서지 않습니다. 주여, 이때 주여 처음으로 사용하나요? 옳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이라 할지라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가장 부드럽지만 그러나 결코 물러서지 않아요. 예수께서 먼저 여인을 도발했어요. 개 같은 존재라고. 그러나 여인은 인내하잖아요. 그리고 여인은 지혜롭게 접근하잖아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어디 그뿐입니까? 주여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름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예수님을 향한 자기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논조를 보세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이라 할지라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주 집요하고 의지에 차 있고 결코 물러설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자, 이 이야기는 어떤 원격 치유가 돼요. 아이는 예수와 여인 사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멀리 집안에 있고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리모트 힐링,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 여인의 믿음 그리고 예수의 권능이 얼마나 큰지 멀리 떨어져 있는 아이에게서 귀신이 쫓겨나갔다는 이야기예요.
마가복음에서는 이 말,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는 저 앞에서는 들었다. 자, 들음, 그리고 여기 말. 요 다음 사건이 바로 뭐냐면 귀 먹고 어눌한 자를 고쳐주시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다음 동영상 31번에서 살필 것인데요. 자, 귀가 멀었어요. 이 소리가 인풋, 들어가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말이 어눌해요. 아웃풋, 어떤 분별 가능한 음절로 분명한 발음으로 나오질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아주 말에 능합니다. 여인은, 마가복음의 여인은, 죄송합니다. 마가복음의 예수는 여인의 말을 칭찬하고 여인의 말을 격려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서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여자들은 교회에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을 모든 상황에 적용하면 여자들은 성가대하면 안 되잖아요. 주일학교 반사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성 안수가 되네 안 되네 굉장히 논쟁이에요. 그런데 자, 마가복음의 예수는 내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여인의 말, 어떤 말? 이 말 저 말 막 옮기고 그런 말 아니고요. 어떤 인내하는 말, 그 다음에 지혜로운 말, 그 다음에 믿음의 말, 그리고 소신 있는 발언, 의지에 찬 이런 언어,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중시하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가복음에서는 이 어떤 자녀의 빵이 개들에게로 넘어가는 중요한 길목에서 이 여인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마가는 근본적으로 이 이야기를 식탁교제의 이야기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장 45절부터 52절까지 두 번째 항해 이야기, 예수께서 물 위를 걷는 기적 이야기에서 제자들은 벳새다를 뚫지 못했죠. 벳새다 땅에 이방 선교의 문을 열라고 예수께서는 당부하셨으나 제자들은 실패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예수께서는 지금 이방 땅에 문을 열고 계십니다. 그래요. 빵은 개들에게로 넘어가요. 자녀로부터. 자, 오병이어의 기적이 자녀를 먹이시는 어떤 기적이었다고 한다면 이 사건 조금 있다가 후에 8장 1절부터 나오는 칠병이어의 사건은 이방인들을 위한 먹이심의 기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빵이 유대인으로부터 이방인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남자로부터 여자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여인은 빵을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말로 떡이라고 번역한 것은 빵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월등하게 더 정확합니다.
자, 마태복음의 이야기로 건너면 어떨까요? 제가 여기 동그라미 4번을 매겼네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 여기 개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선 문맥으로 칠 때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 다른 것들이에요. 자녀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 뜻해요. 거기에 비해서 개들은 어떤 이방인, 그런 의미에서 마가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여기 먼저 프로톤, 이 자녀가 우선권을 가지고 있다. 그 우선권을 좀 참기만 하면 이 개들도 빵을 차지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말을 다 빼버렸어요. 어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의 태도가 절대로 너에게는 줄 수 없다, 이런 어떤 최후의 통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가 말을 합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 마가에서는 상 아래, 근데 마태에서는 상 아래를 빼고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여기 주여, 그 앞에서도 그 검정색 동그라미 1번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그 다음에 검은색 동그라미 2번 뭐라고 했어요? 주여 나를 도우소서. 여기서도 주여. 그 다음에 여기 주인 똑같은 단어예요. 키리오스, 키리에. 예. 그래, 이 모든 것들은 마태복음에서 이 여인의 믿음을 훨씬 더 많이 강조한다는 것을 뜻해요. 그렇게 하니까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말이 나으니라. 자, 아까 앞선 페이지에서 이 여인의 어떤 반복되는 간청, 간구 사이에 장애물 1, 2, 3이 놓여 있다고 그랬어요. 1번은 뭐였어? 이 여인이 아무리 간절하게 요청을 해도 예수께서는 콧방구도 안 껴요. 예수의 침묵. 더욱이 나아가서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은 아, 저 여인 시끄럽습니다. 뒤에서 떠드는데 빨리 좀 내보냅시다. 빨리 가위로 싹둑 잘라버립시다. 3번 결정타. 예수께서는 이방 사람들, 이런 여인 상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 그게 1라운드라고 하면 여기는 2라운드입니다. 2라운드에서는 예수가 절대적으로 상종하지 않겠다. 그러나 여인은 마가복음에서는 비슷하게 나가지만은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아니, 간절하게 말을 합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 선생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앞선 두 차례의 간구, 그리고 마지막 간청, 이 모든 데에 매번 여인의 대사에서 여인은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내 주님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나는 먹고 싶습니다라고 솔직하게 아뢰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자, 여기 말을 믿음으로 바꾸었습니다. 무엇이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고 나의 하나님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는 것. 그 다음에 경배하며 예배하며 간구하는 것. 그리고 영원한 자기의 주님으로 모시겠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입장, 이런 모든 것들이 예수의 마음을 감동시킨 믿음이었다라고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원격 치유나 이런 어떤 의미는 좀 많이 감퇴되고, 그리고 식탁교제의 이야기가 줄어들면서 이 이야기는 그 어떤 많은 장애와 난관에도 불구하고 결국 믿음으로 목적을 성취했다라고 하는 어떤 아주 여장부의 믿음이 큰 여장부의 이야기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8장 13절인가요? 14절인가요? 백부장의 이야기의 이 마무리하고 똑같습니다. 마태복음은 8장 초입에서 이방 남자 백부장의 믿음을 이야기하고요. 지금 여기 15장 중간에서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의 큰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저를 잘 따라오신 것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래의 설명문을 제가 다 제시해 놓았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